오늘은 가족분들이 정말 정말 너무너무 따뜻하고 벅적지근하게 생일 파티를 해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케이크도 먹고 촛불도 끄고 노래도 부르고 정말 아주 마음 따뜻한 생일을 보냈고요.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이 근처 레스토랑 가서 저녁을 먹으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 8월 15일이 이탈리아에서도 국경일이에요. 페라고스토라고 마리아가 하늘나라로 간 걸 축하하는 날짜래요. 이탈리아는 천주교 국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사람이 엄청 많을 것 같아서 시내에 사람이 많으면은 그냥 돌아오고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에리카에서 저는 또 양갈비를 한번 뜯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막 인스타그램 DM으로 생일 축하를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뭔가 유튜브를 하는 게 실감이 났어요. 너무 뜻깊고 너무너무 감사했던 마음을 전달하고 싶은 마음에서 이렇게 브이로그에 감사한 마음을 또 담아봅니다. 짠! 세마는 단호박 피자. 색깔도 너무 예쁘죠? 이거 되게 맛있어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라.
Buon appetito. 약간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다른 게 나왔어요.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저 내일 친구가 여기로 와가지고 오늘 진짜 종일 청소했어요. 종일은 오바고 오후 내내. 사실 저희 집이 제가 잠만 자요. 일을 하고 그냥 진짜 잠만 자고 남자친구랑 놀고 밤에 집에 와서 잠만 자가지고 이번 집은 꾸민 거나 그런 게 아예 없거든요. 근데 뭔가 이 상태로 친구를 삭막한 집에 묵게 하기가 미안해서 지금 진짜 급조.
지금 급조라기보다는 친구를 뭔가 기쁘게 해줄 수 있을 만한 예쁜 인테리어 할 만한 것들을 사러 왔습니다. 우선 고른 거는 이 컵이랑 나중에 보여드리는 게 낫겠다. 별로 안 예쁘다.
我们家里有一模一样的，是，
哦，是吗？可以借给我一个星期吗？
可以啊，可以啊，应该开心吧？
<laughs> 좀 생각보다 돈을 많이 썼는데 그래도 기쁩니다.
嗯嗯。
응. <laughs> 응. 저 정말 오늘 청소하는데 눈앞이 이렇게 흐려지는 경험을 할 정도로 너무 배고프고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배고팠는데 또 막 가서 살 거 있고 진짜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다가 저녁으로 케밥을 먹습니다. 케밥을 먹으면서 제가 DM을 받았는데 질문에 대해서 DM으로 답장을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영상으로 말로 드리는 게 전달이 더 잘 될 것 같아가지고 브이로그에 그 DM에 대한 답변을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질문을 읽었을 때 질문 내용은 이게 학생분이신데 교환학생을 갈지 말지 고민을 하시는 글 같았어요. 충분히 이제 대학생 생활하면서 교환학생을 많은 친구들도 갖고 그러니까 굉장히 고민이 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뭔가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는 걸 완전 추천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에도 조금 애매한 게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어떤 상황이신지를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상황인 거를 감수하고도 충분히 갈 법한 경험이다. 그리고 사실 가서도 또 어떤 경험으로 남게 될지는 또 개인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냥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조금 말씀드리자면 저는 우선 교환학생 공부를 할 때 부모님한테 용돈을 받아서 썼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나라권으로 지원을 하시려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생활비도 정말 아끼려고 하면은 진짜 적게 들고요. 한국보다 훨씬 적게 들고 기숙사비나 뭐 근처 또 지역마다 다르겠죠? 근데 굉장히 아낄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아낄 수 있는 부분이어서 저도 사실 한국에서보다 생활비 같은 경우에는 훨씬 적게 들었고 학비 같은 경우에는 교환학생이기 때문에 저희 대학교는 교환학생 가려는 학생은 그 한 학기 등록금을 저희 대학교로 내면은 학교에서 이제 연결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학교에서 저는 장학금을 받았어가지고 그 등록금 부분에서도 경제적인 부담을 많이 줄였었었고, 근데 어느 나라권으로 지원을 하시려는지 잘 모르겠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정부 장학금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 중국 이제 막 상해시 무슨 무슨 시, 시마다 장학금도 되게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부담은 장학금을 좀 잘 알아보셔가지고 줄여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근데 또 막 어느 나라인지에 따라 다르겠죠? 근데 저는 지금 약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인생을 살면서 저는 굉장히 귀한 경험이었어요. 뭐 언어나 학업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그걸 떠나서 되게 다른 사람들이랑 이렇게 만나서 어울리고 뭔가 되게 좀 저는 독립 자체를 한국에서 안 해봤기 때문에 독립적인 생활을 하는 것도 되게 귀한 경험이었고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저한테는 되게 귀하고 좋은 경험으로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교환학생 자체는 다녀온 사람마다 또 말이 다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약간 대학생이 누릴 수 있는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추천드리고 싶고, 뭔가 학비에 대한 부분이 걱정이 되신다면 장학금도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제 주변만 해도 또 알바 열심히 해가지고 가는 학생들도 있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사실 질문을 해주신 구독자분의 상황 같은 걸 잘 모르기 때문에 뭔가 제가 약간 제가 드릴 수 있는 답변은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마저 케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급매해온 인테리어 겸 생활용품을 세척하겠습니다. 우하하하. 지금 저 구석 한켠에서 쾅쾅 소리는 한 지난달에 사놓은 선반이 있어요. 너무 많이 짰다. 선반이 있는데 그걸 아직까지 조립을 안 하고 안 썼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친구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다. 친구 오니까 그것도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세바 일 끝나가지고 같이 저녁 먹고 와서 해달라고 부탁해가지고 그래서 세바가 와서 아우 조심해. 이거 살 때 세바가 완전 비추했었거든요. 설거지하기 힘들다고. 진짜네요. 쓰면 안 되겠다. 오늘 사온 용품들 후기를 남기자면 설거지하기 매우 안 좋은 컵들의 컬렉션이다. 어이구, 어이구, 어휴, 어휴, 난리 났어. 여러분 이거 꽤나 좋은 크리스털 컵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완전 플룻 소리 나요. 아, 이거 세바가 잘하는데 난 못하겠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거의 준비 다 된 것 같아요. 거의. 여기는 이제 저 전등을 왜 켜놨냐? 지금 분위기를 잡는 게 아니고요. 이 무용지물한 전등에 불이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 아이가 없었더라면 정말 암흑 속에 생활을 할 뻔했어요. 아, 이거 안 씻었다. 이것도 씻을게요. 이거 여기에 촛불 넣고 켜는 거예요. 엄청 예쁘죠? 이거 이케아에서 산 거 방금 조립 끝났는데 어때요? 얼핏 보면 약간 안 예쁘지만 또 얼핏 보면은 되게 심플하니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 집 분위기가 약간 지금 되게 따뜻한 분위기예요. 바닥 타일도 주황색이고 되게 아기자기한 포인트들이 많은 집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선반도 되게 귀여운 거 살까 싶었는데 조금 약간 귀여움을 좀 우와, 난리 났어. 중화시켜주는 느낌의 선반을 사도 괜찮을 것 같다 싶어서 이걸로 골랐습니다. 맥주병에는 지금 조화를 꽂아놓은 상태고요. 아, 지금 좀 고민되는 게 여기를 신발장으로 쓸지, 신발장으로 쓰기에는 주방이랑 너무 가깝나 싶기도 하면서 신발장으로 쓸지 아니면 뭔가 장식용으로 쓸지 좀 고민되네요. 짠! 유로코롬 꾸몄습니다. 신발보다는 귀여운 걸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꾸몄어요. 너무 피곤해요. 잘래요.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한국에 갈 때 꼭 챙겨갈 생각입니다. 이 프린팅이 약간 레트로 감성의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꼭 어릴 때 집에서 쓰던 유리잔에 되어 있는 프린팅 같아요. 여기에 오렌지가 있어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색깔의 망초를 샀습니다. 너무 예뻐. 진작에 꾸며놓을 걸 그랬어요. 너무 예쁘네요. 꾸미고 보니까. 와, 아침을 이렇게 예쁘게 준비해준 너란 남자 내 거야. <laughs> 고마워.
음,
많이 먹어라. 이거 내 거?
많이 많이 먹어 김포도.
이거 세바 거.
这是我剩下的。
你为什么只吃这样子？你也吃这个吧。
No no，我吩咐给你准备的。
那我不拒绝了。
嗯。
맛있다.
嗯，是的。
블랑코 여기에서 놀자. 일로 와. <laughs> 누울 자리 보니까 냅다 애교 부리네. 어? 귀염둥이. 냅다 누워가지고 애교 부리네. 어? 이렇게 귀엽게 있어요? 없어요? 애교는 부려야겠고 바깥 세상은 궁금하고 바쁘다 바빠. 어? 바쁘다 바빠. 블랑코 너무 바쁘지? 나랑도 놀아야겠고 지나다니는 사람들도 궁금하고. 응? 뭐 안 불편해? <laughs> 이 귀여워. 귀여워요. 어머, 너무 귀엽다. 누구야? 저 화면 속 누구야? 피피타임, 피피타임. 여러분, 저는 편집할 걸 챙겨서 밀라노로 떠납니다. 지금 짐이 이렇게 많은 이유는 오늘 룩북을 찍었거든요. 그래서 옷을 막 다 싸가지고 왔다 갔다 하느라고.
嗯嗯，
자, 밀라노로 출발하려 합니다. 근데 출발하기 전에 세바랑 같이 저녁을 먹고 조금 늦은 기차를 타려고요. 왜냐면 보니까 오늘 친구 만날 숙소가 센트랄레역에서 엄청 가까워가지고 그냥 저녁을 먹고 기차를 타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맥도날드 가려고요. 맥도날드.
可以吗？
<laughs>
10块一个面包，嗯，
진짜. 와, 진짜 찐찌버거 같아.
我진짜로。
와, 이탈리아 맥카페 완전 카페 같아, 그냥. 토르트 완전 맛있게 생겼다. 이렇게 번호판 짓는 거였어요, 진짜. 아니, 잘 모르는 사람들은 요즘에 햄버거도 주문을 못하겠어. 예를 들면 나 같은 사람. 너무 어렵잖아. 어디 갈까?
现在我们坐着呢。
他们给我们带来吗？
对对对对，
我们去那边吧。
这个
와, 맥도날드가 찾아오는 서비스라니.
没有吸管吗？
시관?
嗯，
아, 뜨거워야. 엄청 뜨겁네. 아, 뜨거워야.
好吃吗？
감자 맛있다.
反正是两层肉。哦，
와, 이거 완전 푸딩버거다, 푸딩버거.
哦，他妈的，我疯了吗？ Arrivo centrale.
여기 찍힌 자국이 보이죠? 이게 무엇이냐 하면 이렇게 보이는 기계에 한번 넣고 찍어야 합니다. 왠지는 잘 모르겠어요. 궁금한데 아직 의문을 풀지 못한 의문점입니다. 마스크 필수! 왕여드름! 你看这有人，我不哎呀！
看不出来了，是手机太强让颜色吗？
什么看不出来？这么明明的。啊，哇，人这么多吗？
Partenza dal binario 15. Ferma a Piacenza, Parma, Reggio Emilia.
2층 방이고요. 호텔리어분이 엄청 엄청 친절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체크인하고 먼저 방에 올라가려고 합니다. 와이파이 비밀번호. 아, 여기 있다. 이건가? 이거다. 어휴, 큰일 날 뻔했네. 와이파이. 오늘 여기서 영상 업로드해야 되거든요. 214번. 아니, 여기 완전 약간 픽업하는 목적으로 온 거여서 그런지, 그리고 오늘 너무 막 경찰서 갔다 뭐 했다 바빴다가 와가지고 좀 깨재재하게 하고 온 게 조금 후회되네요. 문 어떻게 열지? 잠깐만. 이거 아닌가? 아니야? 아, 미는 거구나. 태극기? 잠깐만, 카드 꼽는 거 아닌가? 아닌가? 잠깐, 여긴가? 이거 헉? 뭐야? 뭐야, 이태리 사람들 완전 느리면서 뭐 이거 이렇게 칼 같아? 오, 완전 천재인데. 아, 너무 힘들어요.
딴따란딴딴. 엄청 귀여운 방입니다. 약간 맛있는 과자가 생각나는 방이네요. 저 너무 목이 마른데 냉장고에 지금 물이 있거든요. 이거 공짜일까요? 돈 내는 걸까요? 뭔가 물만 두 병 있으면 시원하게 마실 것 같은데 뭐가 많아가지고 그냥 마시겠습니다. 호텔 물이어서 비싸봤자 비싸봤자 했는데 내일 막 괜찮겠지. 와, 왕 시원하다. 짐은 친구가 오면 풀겠습니다. 너무 제가 짐을 풀어놓으면 방이 너무 친구가 왔을 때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서. 기차가 진짜 최악이었어요. 기차가 에어컨이 안 나와가지고 다들 막 손부채질하고 오늘 시르미오네가 되게 추웠거든요. 그래가지고 긴팔 입고 다녀도 조금 쌀쌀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저번에 기차 탔을 때 너무 추웠어가지고 당연히 엄청 춥겠지 싶어서 긴팔 입고 왔는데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조금 안 좋은 뉴스가 밀라노도 내일 더울 것 같아요. 아, 와이파이. 와이파이 뭐였지? 이거, 이거 아닌데? 어딨노? 어디 있노? 김계현이다!
나 203호 문 두들기고 있었다.
너 키 있어? 야, 짐이 크네?
그치, 이거 비행기에서 탈 수 있는 최대의 용량이다.
비행에서
아, 너무 코지하다.
비냉장인데 그러니까 방 너무 귀엽지?
<laughs>
야, 무거웠겠다. 백팩도 완전 크고.
백팩 완전 큰데 근데 공간은 별로 없어. 여기 city view랬는데 2층 주는 거 뭐냐?
나 아직 안 가봤어. 같이 가보자. 잠깐 이거 찍으면.
미안한데.
봐라 봐라.
이 즐비한 오토바이들 모임.
야, 저거 역 아니야, 역?
여기지. 요 오른쪽도 이거.
중앙역 view.
아, 유성아, 나 여기 야무지게 싼 김치캔데 다 뺏겼어.
진짜 너무 아까워.
불닭볶음면 없어.
뭐야?
불닭볶음면 여기서 사야 돼. 밀라노에서 마트 있지 않을까?
김치도 없고 불닭볶음면도 없네.
근데 내가 완전 최대한의 것들을 한 썰을 말해줄게.
응.
결국엔 한 건 없지만.
나도 7시에 한 번 깼어.
응.
낮에 보는 게 훨씬 예쁘다. 낮에 보니까 약간 로마가 생각나요. 아이고, 배고파서 뱃소리가.
배고파.
아, 진짜 배고프다.